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최근에 센터를 들어가게 되어 트레이너 일을 하다 보니 적응하느라 바빴네요. 컴백 영상으로 세상 모든 부위를 조져드립니다. 세부조의 내전근 편입니다. 오래 앉아 계시는 사무직 직장인들이 안쪽 허벅지 내전근 길이가 많이 짧아져 계시고 소홀히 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내전근은 네 개의 근육, 단내전근, 장내전근, 대내전근, 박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박근이라는 근육이 무릎 안쪽 거위발건에 부착하여 무릎 내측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리 벌려 직각으로 앉아줍니다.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내어 더 벌려주며 시선도 같이 돌려줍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상체를 숙인 후 왔다 갔다 하며 안쪽을 늘려줍니다. 이때 등이 굽지 않게 최대한 평평하게 펴주세요. 폼 롤러를 이용한 내전근 마사지입니다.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직각 올려주고 사타구니 안쪽부터 무릎 직전까지 넓게 넓게 골고루 풀어줍니다. 난이도를 높여서 다리 회전이 가능하신 분들은 더 골고루 풀 수 있습니다. 이때 골반은 고정시킨 채로 윗다리뼈만 내전해줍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좌우로도 롤링해줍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운동 전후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접어 올려주시고 양쪽 다리를 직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뒷다리와 함께 옆으로 회전해줍니다. 그러면 골반이 열리게 됩니다. 접은 다리 쪽으로 몸을 이동하여 내려가 줍니다. 뒤에 있는 다리는 힘을 빼시고 옆에 있는 다리에 힘을 주어 몸을 일으킵니다. 이때 발 전체를 누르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어 일으킵니다. 이때 스쿼트 하듯 등이 굽지 않게 세워주세요. 개수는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할 수 있는 난이도와 최소 삼 세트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내전근 운동입니다. 수건도 가능하며 매끈한 바닥에서 무릎 꿇고 벌렸다 모았다 하는 간단한 운동입니다. 배에 힘을 주어 몸을 일자로 척추 중립 만들어줍니다. 안쪽 힘에 집중하여 수축해줍니다. 이번엔 벤치에서 하는 내전근 운동입니다. 무릎 꿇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벤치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팔로 바닥을 잘 지지하여 밀어주며 바닥에 있는 무릎을 띄워줍니다. 벤치 안쪽으로 발로 차듯이 뻗어주며 벤치 위에 있는 다리 안쪽이 운동됩니다. 이때 손가락에도 힘을 주어 잘 지지합니다. 아까와 비슷한 자세이지만 사이드 플랭크 자세와 비슷하게 하여 벤치 위에 있는 다리를 접어 올려주고 밑에 있는 다리를 뻗어줍니다. 그리고 골반을 축이라 생각하여 벤치 위에 있는 내전근을 수축하면 골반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골반을 움직이는 것보다 안쪽 허벅지가 수축해서 골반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느낌입니다. 이때 배에 힘을 주고 허리 커브가 생기지 않도록 중립을 유지해줍니다. 초보자들은 중립인지 아닌지 눈에 안 보이기도 하고 중립 느낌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척추 중립을 스스로 알기 전까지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익숙해졌다면 벤치 위에 접은 다리를 펴서 해보기도 합니다. 다음 응용 동작으로는 이번엔 벤치 위에 있는 다리는 가만히 두고 아래에 있는 내전근을 수축하여 다리를 움직여줍니다. 벤치에서 하는 내전근 운동은 난이도가 있습니다. 저도 꽤 힘든 운동이었어요. 표정은 아닌 척 속으론 매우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엉덩이를 띄우는 동작이 난이도가 있어요. 밴드로 하는 운동입니다. 위에 걸 수 있는 곳에 밴드를 걸어 다리를 넣어줍니다. 옆으로 누워서 천천히 당겨줍니다. 이때 옆으로 누울 때도 중립을 유지해줍니다. 쉬우신 분은 사이드 플랭크 하듯이 엉덩이를 띄워줍니다. 케이블로 하는 운동. 발목 스트랩을 케이블에 걸어주신 후 옆으로 당겨주는 쉬운 동작입니다. 무게는 제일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꿈치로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내전근 자극이 잘 옵니다. 발목 스트랩이 없으면 밴드를 걸어서 해도 됩니다. 사이드 스쿼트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운동입니다. 맨몸으로는 가벼우니 무게 있는 케틀벨이나 덤벨을 잡고 해줍니다. 저는 팔 킬로그램 케틀벨을 들고 했어요. 팔은 힘이 들 필요 없이 팽팽하게 늘어뜨리면 되고 스쿼트 하듯이 가슴 열고 고관절 접어주며 허리 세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 조금 난이도 있는 원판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원판을 바닥에 놓고 다리 안쪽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원판이 잘 미끌리는 바닥이면 십 킬로그램 정도 했는데 고무 바닥인 블럭 위에서 하다 보니 마찰이 있어서 오 킬로그램 원판으로 했습니다. 사이드 스쿼트처럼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고 허리는 세워주며 원판을 옆으로 이동해줍니다. 이때 발목이 꺾이지 않게 그대로 중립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쉬우시다면 케틀벨이나 덤벨을 들고 합니다. 저는 팔 킬로그램 케틀벨 들고 했어요. 이렇게 내전근 스트레칭 및 운동을 보여드렸는데요. 한 번씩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동작으로 운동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도 다른 부위 조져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